아주 공공적으로 이렇게 운영했나요?
2020년 코로나19로 학교급식이 중단됐지만 경기도 친환경 농민들은 2019년부터 시작된 군대급식 덕분에 파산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렇죠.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농협이, 그때부터는 농협이 직접 농가 계약을 했어요.
양주 친농연 회장으로 양주시 친환경 학교급식
농가하고
아니, 그 전에 단지장이 있을 때도 농협이 하지 않았어요?
출하회장과 경기도 군납출하 회장단 대표를 맡고 있는
농협이 했죠.
예.
이남용 양주친농연 회장을 만나 학교급식과 군대급식에 대한
했는데 농협이 쉽게 했죠.
단지장 이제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예.
이남용 회장은 어느 날 친환경 강의를 듣자마자 집에 와서 농약을 모두 폐기했습니다.
지금처럼 모든 게 지금 오프라인 돼 있지 않습니까? 속일래 속일 수가 없죠, 이제는.
8개월 반 만에 조산으로 태어난 아들이 자신의 농약 사용 탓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아날로그 시대니까, 그냥 와서 물어보면은, 그런 거 있어?
장화도 없이 검정 고무신을 신고 17통의 제초제를 살포하다 보니 입에서 제초제 냄새가 났다는 당시를 회고하며 이남용 회장은 군인들의 친환경 급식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군납 계약 했는데, 어쨌든 군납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되어왔어요. 그렇게 되어왔고,
양주 친농연은 좀 회원들이 이렇게 몇 명이나 돼요?
이제 원예하시는 분들이 이제 한 10분 정도 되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수도작 하시는 분들이 이제 원예하고 같이 겸해서 하시는 농가까지 합해서 수도작 하시는 분이 이제 18분.
음,
그리고 우리 이제 친환경을 하면서도 우리 친환경 연합회에 가입이 안 돼 있는 이제 이 친환경 농가들이 또 이제 한 11세 농가 정도 있죠. 근데 그분들은 이제 블루베리라든지 여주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시기 때문에 이제 학교 급식이나 군 급식에 참여를 안 하고 계시죠.
음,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한 43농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친농연을 이렇게 운영하시면서 특별하게 뭐 애로사항이 있다거나 하신다면?
근데 이제 초창기 때 설립하고 나서 했을 때는 정말 많았습니다, 애로사항이. 예, 이제 그런데 지금은 우리 경기친농연에서 지원 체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짜여져 있어서 그 도움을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크게 어렵다는 것은 아무래도 친환경 농사를 짓다 보니까 농사 짓는데 어려움이 있죠. 그리고 이제 조직 또 이제 우리 경기친농연에서 어쨌든 산지조사 관리를 철저하게 해야 된다라는 요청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철저하게 하는 과정에서 자, 이제 농사 짓는 분들이잖아요. 다 사무국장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예, 그러다 보니까 그랬을 때에 이제 내 것을 좀 많이 놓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저는 괜찮은데 사무국장님한테도 이제 제가 그것을 요구하니까 사무국장님한테 늘 미안한 생각을 갖고 있죠.
예. 양주 출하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말씀 좀 해주시죠.
이제 그것도 우리 경기도에서 정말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경기 친농연에서요.
어느 단체나 이렇게 조직이 형성되면은 자기 이익을 먼저 중시하잖아요. 근데 제가 경기친농연에 들어가서 딱 들여다 보니까 굉장히 투명한 거예요.
음,
굉장히 투명해요. 근데 제가 거기서 깜짝 놀랐어요. 그 물량 배분을 하는데 막 그냥 뭐 이게 정해도 없이 3시간, 4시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그리고 굉장히 정확하고 투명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계약을 하게 되면은 그냥 뭉뚱거려서 그냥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음, 예,
무는 몇 톤, 배추는 뭐 몇 톤, 언제, 뭐 정확한 시기나 이런 거 정하지 않고.
예, 예, 음,
그런데 물량 배정을 하는데 제가 딱 보니까 3월 첫째 주에는 무가 몇 킬로인데 이건 어디 어디에 농사 지시는 누가, 3월 둘째 주에는 배추가 몇 킬로인데 요거는 뭐 어디 어디에서 농사 지시는 누가, 이게 주별 계약이 딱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그것을 공개를 딱 해놓고 그때에 출하하실 수 있는 농가를 현장에서 회장님들로부터 받고, 그래서 그것을 물량 배정을 하더라고요.
음, 음,
정확하게. 근데 물량 배정하는 데 있어서 그것도 중요한 게 또 있더라고요. 이 틀을 잘 지켜오신 분들에 의해서 배려가 있더라고요.
이행률, 예, 예,
예, 이행률. 예, 그러니까 그런 이행률에는 배려가 있으니까 누구든지 그 이행률을 잘 지켜야만이 내년 농사가 또 보장이 되지 않습니까?
음,
예. 그런 게 있어서, 야, 이거 우리 대한민국 농사를, 모든 농사 농민들이, 야, 이런 식으로 농사를 진다면은, 야, 내가 그 평소에 그 농민들도 그래도 도시에 중산층만큼 저는 살아야 되지 않나, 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음,
그런데, 야, 이런 제도라면은 본인들이 열심히 노력만 하면, 이게 가능하지 않을까.
음,
그런 걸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우리 양주에 와서 회원을 이게 넓혔죠. 넓히고 홍보도 하고, 또 우리 회원들은 그렇게 많지 않으시니까 물량에 가지고 서로 다툼이 없죠.
음, 음, 음,
예, 다툼이 없습니다.
음,
서로 이제 아무래도 모든 게 풍족하면 아무래도 배려를 하지 않습니까?
음,
예, 배려를 하고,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그 다툼이 없고, 그러니까 서로 서로 위하고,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우리 양주는. 그래서 이제 우리 경기 친농연에서 진짜 출하라든지 친농연에서 역할을 잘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양주는 지금 현재 아무 탈이 없고 잘 이제 이행률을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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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출하에는 지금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그 이제 군대 급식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네. 네.
친환경 농산물은 관행 농산물하고 비교를 하면 안 되거든요. 예, 비교를 하면 안 됩니다.
음,
제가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한번. 제가 마늘 군납을 할 때인데 마늘을 제가 싣고 들어갔거든요. 그때가 2008년도 같아요.
음.
제가 인증받고 나서 그 다음에니까, 그래서 제가 인증을 받은 게 2007년도에 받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군대 급식이 이제 그 도 차원에서 진행되기 이전에도 군대 급식을 친환경으로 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아니요, 일반이죠. 근데 그때는 저는 친환경을 했습니다.
인증을 받았대요. 예, 예.
친환경 마늘을 가지고 들어갔어요.
음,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저는 마늘 가지고 들어갔어요. 군납을.
음,
그래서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지금 그 한천이 사무국장 저와 같이 쭉 그 이 친환경 농업 사무국장으로 일하는 한천이 씨 그 이제 그 오이가 그때 들어갔어요.
음,
그때도 한천희 씨 오이가 친환경이에요.
음,
그러니까 한천희 씨가 저보다 1년 먼저 친환경 인증을 받았습니다.
음,
근데 그게 들어갔는데 검수관이 그걸 크림을 놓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때는 이제 제가 백석농협의 감사를 보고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여러 두루두루 보고 있을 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가서 얘기할 수 있는 권한도 있었고 또 요구할 수 있는 위치에도 있었어요.
음,
그래서 크렘을 놓길래 검수관을 제가 불렀어요. 검사 불러가지고 그 검수관님, 이 부대에서 인사계님은 가정에선 어머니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는 게 인사계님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은 자, 이 농산물은 친환경 농산물이고 요것은 시장에서 들어온 건데 요건 관행 농산물이다. 그러면은 엄마로서 근접을 한다면 내 새끼라고, 부대에 있는 자녀들이 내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근접을 한다면 이것은 이 자리에서 내가 그냥 먹을 수 있는 농산물이다. 그래서 그냥 오이를 제가 깨물어 먹었어요. 이 오이는 보긴 좋아도 내가 이걸 돈을 주고 먹어라, 나 이거 안 먹는다.
음,
우리가 눈으로 보지 말고 과연 내 새끼한테 먹였을 때 이 농산물이 내 새끼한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 건가를 생각을 하고 그렇게 근접을 해서 가면은 이걸 먹어야 된다. 보시라고, 이건 친환경 농산물이 아니냐. 어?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농산물은 관행 농산물, 이거는 지금 군대가 있는 애들이 24.6%가 불임이다. 어?
음,
그리고 75.4% 중에는 17%가 기형을 출산할 수 있다. 애기는 낳을 수 있지만.
그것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달라면 내가 설명을 해주겠다.
음,
어? 그런데 당신들은 집안의 엄마가 돼서 이거를 카트를 넣고 이걸 먹는다? 이건 아니다. 이 농산물을 지속적으로 살펴주면 애들이 건강할 겁니다. 이게 보기는 우스워도 농민의 정성과 땀이 흠뻑 뺀 농산물입니다.
음,
아니, 이거를 먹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간단한 설명을 하고 구체적인 거는 이제 우리 농협에 한번 나오셔서 다시 쭉 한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부터는 그 검수관이 계실 때까지는 그 농산물이 그냥 크레임 없이 그냥 지속적으로 이렇게 쭉 들어갔습니다.
음, 음.
근데 예, 이제 군납은 이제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음,
농민도 생각을 해야 되지만 또 더 나아가 우리 군인들은 제대하고 나면은 바로 사회에 나와서 이 대한민국에 짊어지고 나갈 수 있는 큰 보배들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들을 건강하게 잘 먹이고 키워서 사회에 되돌려 보내는 것이 군의 임무라고 생각을 해요.
참 그런 걸로 보면 군대도 친환경 급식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아주 당연하고 절실한 거네요, 그게.
예. 예. 네. 그렇죠. 이제 우리가 그 학교에서 이제 친환경급식을 먹이지 않습니까?
음, 예,
지금도 안타까운 것이, 자, 친환경에서 초등학교 때는 어떻게든지 뭐 이제 전체적인 거로 친환경 농산물을 먹이고 있지는 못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그래 최대한 그 친환경 농산물을 먹이고자 각 지방자치에서 노력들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친환경 농산물을 먹고 컸어요, 초등학교 때. 근데 지금 경기도가 지금 중학교가 46%인가 밖에 친환경 농산물을 안 먹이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이게 또 더 안타까운 거는 고등학교 가면 아예 안 먹여요, 친환경 농산물을.
음, 맞아요.
근데 다행히 2020년도부터는 조금 몇 개 학교가 생겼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 학교가 많이 생겨서 초등학교 때서부터 친환경 농산물을 먹고 중학교, 고등학교, 군대까지 가면서 이렇게 진짜 오염되지 않은 진짜 친환경 농산물을 먹고 이렇게 성장을 한다면 얘네들이 앞으로 사회에 나와서 큰 역군도 되겠지만 더 나아가서 사회적 건강 보호, 건강 이 유지비로 나가는 의료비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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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료비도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들을 합니다.
음. 예,